네, 홍성군 노인복지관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이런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요즘 참 어려운 일이 참 많은데요. 그래도 우리가 그 어려운 일을 꼭 견뎌내서 그래야 오늘보다 내일은 분명히 나을 거라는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할 수업곡은요, 두주먹이라는 노래인데요. 미스터 트롯의 임영웅 군이 불렀던 곡인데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만 쭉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은 노래 한 곡을 완곡하는데 10분이면 끝납니다. 자, 함께 가볼 거니까요. 자, 제가 먼저 두주먹 여러분들한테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후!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내 사랑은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주세요. 함께 가는 길이야 우리 험해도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 두 주먹을 내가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
화이팅! 네, 두주먹 미스터 트롯의 왕자죠. 임영웅 군의 노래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으니까 한번 저하고 같이 한번 쭉 한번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둘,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자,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소리를 거의 당기는 이 많아요. 내밀어봐요. 내 사랑은 당신 또 있죠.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 이 노래는 거의 여러분들께서 당기는 음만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다시 한번 갈게요. 처음부터 둘, 시작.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그렇죠. 내 사랑 당자. 내 사랑은 당신 꼭 꼭 쥐어줄게요. 좋았어요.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둘, 시작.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내 당자 당신 꼭 꼭 쥐어줄게요. 자, 넘깁시다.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 아, 가사가 표현 참 예쁘죠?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다 이거죠. 아, 정말 예술이야 예술. 나에게 당신은 당기고요. 숨을 쉬는 공기야. 자, 거의 마지막 부분도 소리를 당겼어요. 마디 뒷부분을. 나에게 당신은 당기고요. 숨 당기고 숨을 쉬 야 당기고 야 다 당겨요. 자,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라 이거죠. 숨을 쉬는 공기이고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라 이거죠. 물 없으면 못 살잖아. 숨을 안 쉬면 공기가 없으면 못 살듯이, 그죠? 그 정도로 소중한 사람이란 얘기죠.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 자, 내가 매일 이러면 김 빠진 소리 하잖아요. 내가 매일 마시는 맞자는 소리를 던져주면서요. 마시는, 자, 소중한 소리를 바운스 시키면서 소중한 물이야. 자, 가볼게요. 자, 가볼게요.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노래를 하시면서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자꾸 소리가 내려온단 말이에요. 길으면. 그러니까 두 자씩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시작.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시작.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다 뒤에 똑같아요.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 주세요. 이 자는 싱크로 소리를 당겼으니까 음을 당겼어요. 그래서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 주세요. 네, 오래도록 보면 오래도록 내 옆에 당겨주시고요. 써주세요. 당겨주시고요. 자, 그렇게 가볼게요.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하나, 둘, 오래도록 내 옆에 있. 요. 그렇죠. 잘했어요. 자, 다시 한 번만 더요. 둘, 셋, 넷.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둘, 시작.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주세요. 그렇죠. 넘길게요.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자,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자, 이 부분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소리를 거의 당기는 음을 많이 썼으니까요. 하나, 둘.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내가 당신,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 자, 이 부분도 내가 당신 꼭, 자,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 자, 꼭자하고 요자하고 당기는 음이니까 챙겨주시고요. 가볼게요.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 진짜 진짜 사랑이, 진짜도 소리를 당겼어요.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무엇인가를, 무엇인가를. 자, 음악하고 같이 가볼게요. 하나, 둘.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 느낌 찾으시고요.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 그렇죠. 꼭 쥔 주먹을 시작. 꼭 쥔 주먹을, 꼭 진이 아니라 쥔, 진. 좀 표현을 좀 강하게. 꼭 쥔 주먹을, 그래서 소리를 꼭 쥔 주먹을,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 자, 가볼게요. 꼭 쥔 주먹을 내자를 좀 당겨주시고, 자, 가볼게요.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 두 주먹을 내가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 자, 거의 왔으니까. 자, 두 주먹을 시작. 두 주먹을 내가 내가 시작. 두 주먹을 내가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 움켜쥐고 갈게요. 자, 두 주먹을 내가 내가, 두 주먹을 내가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 우후. 오늘 임영웅의 두 주먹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 이 노래 함께 배우면서 여러분들 즐거우셨으리라 믿습니다. 이 노래 여러분하고 저하고 같이 신나게 저도 일어나서 같이 함께 할 테니까요. 자, 이 노래 부르면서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건행! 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요. 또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건행하시길 바라면서 두 주먹 임영웅의 노래 부르면서 오늘 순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두 주먹을 내가 내가 꼭 안고 갈게요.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내 사랑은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주세요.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 두 주먹을 내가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 자, 여러분 다같이 건행! 여러분 감사합니다.